시작은 간단하게 bottom으로 뛰어갑니다.
간다이.
제드가 당황했나 보네요. 실은 저도 진짜 될 줄은 몰라서 많이 당황한 상태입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와, 목마 뒤진다. 놀다가 서폿이 당했습니다. 우리 정글도 튕겼나 보네요. 저는 누누를 잡아보겠습니다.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솔방울로 도망가도록 할게. 괜찮습니다. 저희에겐 아직 이동수단이 있잖아요. 상대보다 빠르게 라인에 도착해서 라인을 먹어줍니다. 근데 친구들이 뒤로 왔네요. 이건 정말 예상치 못했어요. 술래잡기를 하면서 친구들을 놀아주다가 다시 집으로 갑니다. 근데 어차피 이런 판을 랭겜에서 하면 이겨도 문제가 되니까 이기지 않을 겁니다. 못 이기는 거 아닙니다. 안 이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두드러 맞고 집 가서 다시 빠르게 복귀해줍니다.
뭐야 이건?
다행히 팀원분들도 즐기고 계시네요. 상대를 집에 보내고 열심히 라인을 먹은 다음 집에 갑니다. 그리고 먼저 집 간 상대보다 먼저 도착합니다. 아주 달달한 이동수단이네요. 상대는 아직 저를 자세히 보지 못한 것 같으니 저의 달리기 실력을 보여주도록 합니다. 하위. 미드에서 싸움이 났군요. 빠르게 합류합니다. 거짓말 아니고 진짜 개빠르게 합류했습니다. 이번엔 bottom의 람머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목표 지점을 너무 멀리 잡아버렸네요. 아쉽게도 놓쳐버렸습니다. 미드에서 마침 싸움이 났군요. 어김없이 뛰어서 합류합니다. 상대 bottom 듀오가 미드를 밀고 있네요. 바로 막으러 달려갑니다. 일단 카르마부터 잡고 코그모도 궁키고 혼내줬습니다. 이번엔 강에서 싸움이네요. 제이스는 텔을 타고 왔지만 저는 뛰어서 왔습니다. 텔 타고 온 제이스를 혼내준 다음 카르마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팀에게 달려가서 집을 끊어준 다음 서렌을 쳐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진짜 버그 존망게임 지리네요. 죄죄!